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찬주입니다. 네, 제가 디자인할 때 일단 복종을 정하게 된 이유가 요즘 코로나 때문에 캐주얼 시장이 좀 더 활발해졌잖아요. 그래서 캐주얼을 선택했고 한산 모시로 만든 옷들을 봤는데 보통 포멀한 의상을 주로 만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새로운 시도를 해보고자 스포티한 느낌을 같이 주면서 캐주얼한 아이템으로 디자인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재를 어, 모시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거는 어, 통기성인데요. 이게 입어보니까, 이 팔에 대보니까 너무 시원하더라고요. 근데 천연 섬유에서 통기성이 뛰어난 모시와 합성 섬유에서 통기성이 시원한, <laughs> 통기성이 뛰어난 어, 에어메쉬 소재를 같이 믹스 매치 해가지고 디자인을 해보았습니다.
지금 어 그러니까요. 메쉬랑 어, 앞쪽에 있는 어떤 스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참 잘 이용을 해서 전반적으로 어, 너무 옆에 사이드 이런 디테일도 잘 만들어내고 안에 특히 이너라든지 이런 컬러감들을 잘 이용해서 어떤 소재감에 대한 포인트도 잘 주고 어, 디테일도 정말 잘 살린 것 같아요. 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시를 엄청 잘하는 건 아니지만 에어메쉬 원단으로 저렇게 모양을 딱 잡아가면서 어떻게 보면은 어, 모시의 전통과 저는 좀 미래적인 그런 느낌이 굉장히 났거든요. 약간 사이버틱한 그런 모시에서도 어떻게 이런 느낌이 날 수 있을까. 그리고 모시의 비침을 정말 실용적이고 아주 쉽게 표현해 주신 것 같아요. 예, 아주 시원한 그냥 가지고 있는 집에 가지고 있는 어떠한 티를 입어도 또 자연스럽게 이렇게 비침을 멋지게 할 수 있는 그 아이디어와 그리고 정말 그 가성비라고 해야 될까요? 많이 비싸지 않은 원단으로 <laughs> 굉장히 큰 효과를 이룬 아주 대단한 아이디어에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이 옷을 보면서 또 생각한 게 뭐냐면 우리 아들 입혀야 되겠다. <laughs> 아, 우리 아들 입으면 멋지겠는데 하는 느낌. 네, 패션 감각도 아주 뛰어나고 뷰티에 아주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서 아주 좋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캐치했는데 나이키 양말인가요?
네.
아주 good이에요. <laughs>
좀 힙하게 스타일링하고 싶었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명재 디자이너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생각한 콘셉트는 한국의 길조의 상징 이제 까치를 모티브로 이제 삼아 제작을 하였고, 이 디자인의 이제 특성이란 약간 에프더블유로 모시란 항상 에스에스 시즌에 여름에만 이제 이용하는 건데, 전 세계적으로 이제 좀 모시의 특성을 높이 알리고 세계적으로 더 퍼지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사계절 내내 입을 수 있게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으로 접근해서 한번 제작을 하게 되었고, 약간 과도한 디자인일 수 있지만 이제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오트쿠튀르에 나갈 수 있고 또한 어디에 내놓아도 손색 없을 정도의 미적 가치를 위해 한번 시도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 의상을 보고 느낀 게 뭐냐면 아주 패셔너블해서 우리가 보통 어, 큰 쇼를 할 때 또는 어, 파티를 할 때 드레스를 입잖아요. 그걸 대체할 만한 우리의 옷으로 선정을 돼도 무리가 없겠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또, 또 내용이 까치의 상징적인 내용을 또 섞었다고 하니까 그 의미도 참 좋은 것 같고요.
감사합니다.
어, 좀 더 어, 어, 여기서 조금만 더 발전된다면 세계적인 에, 그 파티나 큰 행사 드레스를 대체할 수 있는 뭔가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멀리서 보면 어떻게 언뜻 보면 트렌치 같기도 하고 또 재킷 같기도 한데 어쨌든 어떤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거에 신경을 잘 쓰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실루엣도 굉장히 잘 표현한 것 같고요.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요 디자인에서 조금 더 어, 이렇게 다듬어서 뭔가 실용화시키기도 좋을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서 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한국적인 예술적인 측면에 더 굉장히 더 많은 관심을 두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일반 분들이 입으시기에도 파티에 어울릴 듯하고 정말 저 옷을 입고 제가 무대에서 노래를 한번 불러보고 싶은 생각이 딱 들었거든요.
감사합니다.
근데 정말 묘한 매력이에요. 어, 옷을 봤을 때 그냥 한 번에 드는 느낌은 여성적인 매력도 있고 저는 남성적인 매력 두 가지 다 좀 묘한 매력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예술적으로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셨고 한국적인 그런 느낌도 많이 나고요.
음.
애 많이 쓰셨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디자이너 헤이디 포르투나라고 입니다. 네, 저는 원래 도미니카 공화국 사람인데요. 근데 스위스에서 자랐어요. 그래서 스위스에서 왔어요. 국적은 두 개, 둘 다 있어요.
아, 네, 저는 완전 한복 팬이에요. <laughs> 그래서 어, 이 원피스는 라틴하고 한복 퓨전이라는 디자인 만들었어요. 어, 한번 돌려보세요. <laughs> 여기 보시면 뒤로 섹시 모습이고 앞에서 귀엽고 너무 음, 자연스러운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여기 벨트 보면 이거 한복 파트예요. 여기 위쪽은 라틴 <laughs> 음, 디자인이에요.
어, 반가워요. 어, 외국인 디자이너가 한국적인 소재인 모시를 가지고 어, 이렇게 예쁜 드레스를 만들었다는 데에서 정말 기쁘고 나올 때 벨라루스 천사가 나오는 것 같았어요.
반갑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우리 고유의 모시의 어떤 바람의 느낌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어, 실용적으로 아주 섹시하게 색깔을 빨간색과 노란색을 매칭시켜서 패셔너블하게 만들었고, 그래서 난 잘은 모르겠지만 우리 헤디가 어, 모시의 글로벌 매칭을 어, 이 옷으로 끝냈다 하는 느낌을 받았어요. 아주 이쁘게 잘 봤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그 헤디의 말을 이제 정리를 하자면 저희가 이 신진 디자이너 공모전을 글로벌하게 확산하는 게 저희 목적입니다. 이유는 뭐냐면 우리 헤디가 살고 있는 나라처럼 더운 나라에 이 한산모시 같은 정말 어, 친환경의 여름 소재, 시원한 소재.
네.
어.
네.
근데 만들어 보니까 가능성이 있겠어요?
네.
어, 그래요. 그럼 됐어요.
네네. 그만 그 생, 아, 그 생각으로 했어요.
<laughs>
만들었어요, 그 옷을.
어, 음,
그냥 제 생각은 아, 이 옷은 제가 입고 싶은데 제가 백 퍼센트 입고 싶어요. <laughs> 혹시.
음, 음,
근데 음, 그리고 다른 외국인들도 입고 싶게 만드는 마음으로 만들었어요. 그 디자인 아이디어 생각하는 거.
어,
우리 할머니 옛날에 제 옷을 만들었어요.
응,
애기 있을 때는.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 대해서 그 inspiration 왔어요.
음,
그래서 꼭 뭔가 그 기억 잡고 도미니카 공화국 어, traditional 디자인하고 이거 원래 춤 옷을 디자인이잖아요.
네, 음, 그렇지, 맞아. 네,
그래서 원래 치마는 되게 크고 이렇게 팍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 근데 뭔가 네, 이, 이렇게 한복 치마로 퓨전하면 뭔가 조금 더 러블리하고 뭔가 어 근데 그래도 이렇게 섹시도 할 수 있어요.
네. 데일리하게. 자, 여기 감독님, 그 여기 그 서천 관계자분들, 그 우리 헤디는 신진 디자이너 공모전과 상관없이 그 글로벌 홍보대사로, 홍보 디자이너로 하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 thank you.
어, 순수하고 굳건한 의지를 거칠고도 표면이 곱고 어, 힘있게 쓰는 한산모시의 특성과 굉장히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디자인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가 이봉창이라는 주제를 잡고도 여성복으로 디자인한 이유는 어, 한산모시가 다소 거칠게 표현이 될 수 있는데 이런 한산모시의 아름다움을 풍성한 디테일로 표현하고 또 웨어러블한 현대복으로 어, 한산모시를 <laughs> 재현하기 위해 여성복으로 디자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디자인의 키포인트는 웨이스트와 슬리브의 레더 스트랩과 풍성한, 풍성하게 부풀린 <laughs> 소매와 팬츠 디테일입니다.
우리가 전해준 모시가 모자라서 지금 바지 원단은 다른 모시를 사서 구입해서 제작한 건가요?
어, 바지 몸판이랑 상의 몸판은 그 따로 구입한 모시를 사용했고요.
구입, 그치.
아까 말씀드린 그 키포인트 부풀린 소매랑 그 바지 턱 잡은 부분은 한산모시를 사용했는데 이게 딱 떠오르는 키포인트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독립운동가들과 함께했던 한산모시로 키포인트 부분을 만들어서 그들을 기리고 추모하고자 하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더, 어? 야, 씨, 원단 이렇게 만들고 싶은데 원단 요거밖에 안 주시니까 시장 가갖고 원단 사서 우리가 연결해서 완성을 하자. 성의가 있어요. 예, 감사해요. 예, 그 얘기를 이제 다 얘기를 해주고 싶어서 음, 얘기를 한 거예요.
음, 저는 일단 스타일링이 너무너무 멋있어요. 너무너무 잘했고, 일단 녹여낸 컨셉하고 모든 것들이 mix and match로 너무 잘 맞아들이고요. 그리고 손목에 있는 스트랩 같은 경우에도 너무 잘 표현했고, eyelet을 이용해서 거기 레더 스트랩을 사용한 것도 굉장히 잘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어, 다만 여기서 이게 사실은 글로벌 스테이지에 이 형식으로 나간다고 하더라도 저는 손색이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다만 어떤 어, 이제 소재에 대한 특성을 좀 더 살려서 어, 조금 정말 웨어러블하게 풀어낼 수 있다면, 완성도 있게 풀어낼 수 있다면 정말 어, 좋은 컨셉의 취지에 어, 오신 것 같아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